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제가 올해 옥상 텃밭에 한 이십 가지 정도 작물을 심어 먹었어요. 옥상 텃밭에 관심 있는 분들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 작물을 기르고 심고 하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게 다 정답은 아니에요. 더 좋은 방법 있으면 여러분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옥상 일월 달이에요. 겨울이에요, 겨울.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하우스를 만들어서 일월 달부터 저는 작물을 심어 먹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 올해는 제가 한번 매달아 놓고 한번 키워봤어요. 어, 저쪽에는 지금 쪽파 심고 있고, 그다음에 가운데는 상추, 이쪽은 대파, 이렇게 줄기는 먹고 그냥 밑둥만 심었어요. 그냥 위에 이렇게 관을 연결해서 위에서 물을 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많이 컸죠? 이렇게 해서 저는, 어, 파테크도 매년 뭐 이렇게 옥상에다 심고 먹었어요. 요즘 뭐 작년에 파테크 대란이라고 해서 파가 대란이라고 해서 파테크들 많이 하셨는데, 저는 뭐 항상 이렇게 심어 먹기 때문에 뭐 파테크가 뭐 새롭지는 않아요. 항상 저는 이-, 겨울에도 옥상을 놀리진 않아요. 얘는 지금 사월달, 오월달 장미꽃이 좀 폈지요. 저 뒤에 보이는 화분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돌화분도 한 육 미터 돼요, 길이가. 그 다음에 태양열 자동 분수, 그 다음에 백일홍도 보이고, 그 다음에 꽃치자, 예. 그 다음에 국화싹, 예. 금수 많이 올라오죠. 그 다음에 운간초도 보이고, 장미꽃, 노란 장미, 그 다음에 뭐 송이업국, 뭐 여러 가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월동이 가능한 것만 심었어요. 지금 현재 시월 이십팔일인데, 어, 국화가 만개를 했어요. 그래서 한쪽 벽면은 봄부터 지금까지 계속 꽃이 펴요. 뭐 일일초 같은 거는 뭐 계속 꽃 피니까 일일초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벽면을 이렇게 꽃으로 치장했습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 감자를 파종했어요. 감자도 역시 검정 비닐봉투랑 뽁뽁이를 이용했어요. 얘 보온도 잘 되고 냉해 피해도 없고 또 생각보다 수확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것도 하나에 한 이십 개에서 스물다섯 개 달렸어요. 뭐 알도 굵고 여러분들 한번 뽁뽁이 한번 이용해 보세요. 이거 강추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저는, 어, 땅콩을 심을 거예요. 땅콩은 자방병이라고 해서 꽃이 있죠. 꽃. 꽃에서 뿌리가 나와서 열매가 맺혀요. 그래서 얘는 이중 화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방병을 유인, 유인하기 위해서 이중 화분을 만들어서 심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오이 심어서 오이도 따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산모, 산머루, 머루도 심어서 머루도 따먹고, 얘는 방, 방풍초, 그 다음에 궁채, 그 다음에 당귀, 예. 그 다음에 또 방아잎도 있어요. 방아잎 향 엄청 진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싹이 조금 나왔는데, 예, 방아잎. 얘는 궁채예요. 여러분들 한번 궁채 옥상에 한번 심어 보세요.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상당히 식감이 좋아요. 궁채 한번 심어 보세요. 그래서 줄기는 나중에 또 나물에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해 먹었습니다. 궁채 한번 심어 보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멜론수박, 예, 멜론수박 또 옥상에서 자라고 있고요. 예. 지금 감자 캐고 나서 이제 고구마 심은 거예요. 감자 유월 달에 캐서 유월 달에 고구마 심었는데 지금 이만큼 자랐으니까 한 칠월 달 정도에 지금. 그래서 이제는 감자 심고, 그 다음에 고구마 심고, 그 다음에 궁채, 당귀, 그 다음에 방풍초, 그 다음에 멜론수박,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오이고추도 있고, 그 다음에 가지고추도 있고, 그 다음에 오이도 심고, 그 다음에 뭐 땅콩도 심고, 아무튼 뭐 한 이십여 가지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런 당근이에요. 이제는 당근도 여-, 얘도 역시 비닐봉투에다 심었어요. 한 오십 개 심었는데 비닐봉투 하나에 한 개씩만 키웠어요. 얘는 지금 자동급수 관을 만들고 있어요. 비닐봉투 하나에 한 개씩 키웠기 때문에 당근은 여러 개가 한꺼번에 자라면 굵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비닐봉투 하나에 한 개씩 해서 한 오십 개 정도 심었습니다. 얘는 김장철에 쓸 거예요. 지금 현재 얘는 지금 한 팔월 달인데, 영상은 팔월 달인데 지금 현재는 뭐 너무 많이 커가지고 당근이요, 한 지름이 한 오 센티미터도 넘는 것 같아요. 이런 좀 고구마 캐고 나서 이제는 쪽파 심을 거예요. 이렇게 흙을 한번 엎어줘야 돼요. 그래서 쪽파는 그 위에랑 밑에 뿌리 부분 잘라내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흙을 항상 이게 작물을 바꿔 탈 때는 토양을 살충을 해줘야 돼요. 살충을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살충을 해서 이렇게 심는 게 좋아요. 네, 쪽파 많이 컸죠? 한 십 일 정도 됐는데, 저는 또 거름도 계란 껍데기 이렇게 모았다가 뿌려요. 계란 껍데기랑 그 다음에 텃밭용 거름, 그 다음에 약간의 복합비료 해서 이렇게 뿌리면 엄청 잘 자라요. 뭐 토양도 살충을 했기 때문에 뭐 병충해도 없고요. 뭐 쪽파 보세요. 끝, 끝잎이 마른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아, 이번에는 또 쪽파를 이 차 파종을 하려고 그래요. 쪽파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먼저 심은 거 수확하고 이 차 파종하기 위해서 지금 비닐, 이번에 또 비닐봉투를 이용할 거예요. 얘도 한 육 미터 정도 돼요, 길이가. 그래서 도망 사왔는데 한 삼백오십 개 돼요. 지금 쪽파 사이사이에 지금 쪽파를 또 심고 있어요. 왜냐면 저기 어느 정도 자라면은 먼저 심은 건 뽑을 거예요. 지금 뭐 위에 마른 잎 하나도 없죠, 쪽파. 쪽파가 엄청 잘 커요. 옆에 당근 보세요. 지금 열심히 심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삼백오십 개 지금, 예, 비닐 저기다 꽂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이게 큰 화분에다 심으면은 흙을 한번 뒤집어 줘야 돼요. 그래야 또 작물이 잘 자라요. 근데 흙을 못 뒤집어 주면 작물이 잘 안 자라요. 거름도 잘 안 섞이고. 쪽파 사이사이 보이시죠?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일 년 쓰고 흙을 다시 모았다가 푸대에다가 놨다가 다시 재활용할 때 다시 뒤집어줘요. 지금 쪽파를 지금 뽑고 있어요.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지금 얘가 한 사이사이에 있기 때문에 흙을 눌러주면서 하나씩 뽑아야 돼요. 왜냐면 흙, 흙이 들리면 안 되잖아요. 지금 쪽파가 지금 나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길이가 사십육 센티미터. 근데 쪽파가 사십육 센티미터가 컸는데도 잎이 마른 게 하나도 없어요. 엄청 튼실해요. 그리고 또 쪽파를 이제는, 어, 십일월 달에 지금 이 차 파종한 쪽파를 십일월 달에 심을, 아, 십일월 달에 파, 어, 수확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자리가 비잖아요. 그 자리에 이제 양파를 또 사이에다 또 양파를 심을 거예요. 양파는 중성 토양에 잘 자라요. 그래서 중부지방에는 뭐 시월 말까지 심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남부지방은 시월 말에서 뭐 십일월 초. 그래서, 어, 중성 토양으로 만들려면 뭐 석회고토나 뭐 이런 거 좀, 뭐 나-, 남부지방 여러 가지 뿌려야 되는데, 사실 옥상에다 그거 하기 쉽-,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일주일 전에 토양 살충을 미리 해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석회고토 대신 저는 계란 껍데기, 그 다음에 왕겨 있잖아요. 계란 껍데기랑 왕겨를 지금 섞었어요, 여기다. 그 다음에 약간의 거름도 섞고, 그래서 토양, 토양 살충하고, 그 다음에 계란 껍데기, 그 다음에 왕겨, 그 다음에 거름을 섞어서 지금 그 두둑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검정 비닐, 그 다음에 밑에는 뽁뽁이에요. 왜냐면 또 얘는 양파는 겨울을 나야 되잖아요. 이게 약간의 보온이 필요한 것 같아서 지금 비닐봉투를 어, 이중으로 해서 지금 긴 두둑을 만들고, 만들어서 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심고, 그 다음에는 그 쪽파 심은 사이사이에 또 양파를 심을 거예요. 왜냐면 십일월 달에 쪽파를 뽑으면 또 이 공간이 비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빈 공간을 끝까지 이용을 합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며칠 전에 그 사이사이에 약간의 토양 살충제를 좀 뿌렸어요. 그리고 거름이랑 뭐 쪽파에는 뭐 이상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해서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차 파종을, 그러니까는 쪽파 구월 달에 쪽파 심고 시월 십오일 날, 아니, 시, 시월 초에 쪽파 이 차 파종하고, 그 다음에 시월 십오일 날 쪽파 수확하고, 그 다음에 쪽파 수확한 그 자리에 또 시월 말에 또 양파, 그 사이에 또 양파 심고 해서 이렇게 저는 옥상을 일월 달부터 지금 현재까지, 그러니까 이게, 어, 쪽파를요 지금 심은 게 십일월 달에 수확을 하니까는 또 양파는 유월 달에 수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일 년을 안 놀려요, 옥상을. 한쪽은 꽃으로 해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저는 텃밭용으로 해서 계속 옥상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저보다 더 좋은 방법이라든가 노하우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저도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뭐 제가 하는 게 다 좋은 건 아니, 아니니까. 그래서, 어, 다육이도 이렇게 다 이렇게 저는 화분을 이렇게 우위로 만들어서 심고 있어요. 다육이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 한번 해보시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ardenhong이었습니다.